안녕하세요, 어썸입니다. 제주 폭설로 한라산에 눈이 엄청 쌓였고 통제가 풀려 윗세오름을 다녀왔습니다. 통제 풀린 날엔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기 때문에 어리목, 영실 두 곳 모두 주차가 힘든데요. 제주시 기준 240번 버스로 윗세오름을 올라가시면 몸은 조금 더 힘들지만 주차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같이 사는 남자가 태워다 줘서 아주 편안하게 다녀온 엄청 멋지고 아름다웠던 겨울 설산 윗세오름 보여드릴게요.
와, 계단이 없으니까 너무 좋네. 아, 오늘 너무 좋은 날, 너무 좋은 날 윗세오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. 빨리 가볼게요. 나는 맨날 빨리 갔네. <laughs> 어제 길트기를 다 해놔가지고 너무 편해요. 당연히 힘들지만 너무 좋습니다. 어때? 이정표 보면 또 실망하지? 근데 봐봐, 10분 남았잖아. 빨간 거. 그러니까 이거 다 온 거야. 와, 이제 10분만 올라가면 천국을 경험할 수 있어요. 너무 예쁘니까. 빨리 올라가 볼게요. 이런 모습을 보고 힘들 수가 없어. 미쳤다. 이제 여기까지밖에 안 왔는데도 너무 예쁘잖아. 아, 야, 이건 진짜 최고야. 너무 예뻐, 너무. 와, 너무 예뻐요. 아, 영실로 진짜 가고 싶었는데 영실 주차가 안 돼가지고 어리목까지 같이 사는 남자가 데려다 줬거든요. 어제 제가 왔었는데 주차를 못 해가지고 뱅글뱅글 돌다가 그냥 내려가서 제가 오늘은 꼭 와야지, 오늘은 꼭 와야지 해서 같이 사는 남자 데려다 줬어요. 아이고, 난리 났네. 내 친구가 엄청 좋은 날 왔네. <laughs> 내 친구가 너무너무 좋은 날 설산에 왔네. 아, 이런 날은 힘들지도 않아. 길도 이렇게 잘 닦아놨잖아요. 이거 다 돌길인데. 정상까지 빠르게 뿅뿅. 너무 예뻐. 지금 한라산 구름 좀 봐, 구름. 아, 너무 예뻐. 와, 난리 났네요. 진짜 예쁘다. 그러니까 꼭 통제 풀리시면 무조건 한라산 오셔야 돼요. 너무 예뻐서 힘들지도 않아요. 아, 진짜 예쁘다. 저 끝까지 가면 또 얼마나 예쁠까? 이거 좀 봐. 예쁘죠? 너무 예뻐. 줌 땡겨볼까? 시작! 아름답죠? 구름이 더 뭔가 더 예쁘게 만들어. 예쁘다. 아, 이게 진짜 전달이 돼야 될 건데. 아, 난 이렇게 아침에 또 길트기 해주신 분들한테 thank you야.
아, 너무 예쁘다. 와, 와, 이거 진짜 완벽 그 잡채다. 정말 안 힘들고 정말 정말 재밌고 예뻤요. 꼭 오셔야 됩니다. 너무 예쁘네요. 와, 아쉽지만 남벽까지는 못 가요. 통제됐더라고요. 아우, 아름다워. 이런 것도 먹어줘야지 내려가지. 아, 너무 좋았네. 아, 내려갑니다. 빨리빨리 내려갈게요. 너무 좋았지? 진짜. 너 다음에 또 올 거지? 다음에도 꼭. 그치? 예쁘지? 아니, 우리 아까 전에 사진 찍어준 젊은 청년이 사진을 너무 잘 찍어줘가지고 뽀또 주고 이렇게 까까 하나 줬는데 내가 그거를 못 찍었네? <laughs> 좋은 영상이었는데. <laughs> 어머 어머. 올라올 때 그렇게 파랗더니 곰탕이야. 오늘은 두 개를 다 경험하고, 내 친구가 오늘 복이 많네. 곰탕일 때도 왔지, 하늘 파랄 때도 왔지, 오늘 바람도 없지, 날도 안 춥지. 다음에 또 올 거예요. 너무 예뻐서. 아주 아주 좋은 윗세오름을 경험하고 갑니다. 다음 눈 올 때 또 올게요. 안녕.